안녕하세요. 유쾌한 생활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오늘은 담배 피울 때 왜 침을 뱉나? 예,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의 그냥 전적인 호기심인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마트에 갔다가 이제 걸어서 오는 길이었는데 저희 동네에 되게 유명한 쭈꾸미 집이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손님들 굉장히 많은데 그 옆에 이제 쭈꾸미 집이 약간 골목인데 그 골목 쪽에서 여자분 세 분이서 담배 피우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5초인가 10초 지나간 사이에 담배를 피우면서 침을 엄청 뱉으면서 담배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뭐 담배 피는 거야 뭐 여성분들도 뭐 피는 거 뭐 기호식품이니까는 뭐 문제가 없는데 아, 왜 이렇게 침을 뱉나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집에 와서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뭐 과학적인 뭐 내용이 없더라고요. 없어서 그냥 그 작성자분의 그냥 뇌피셜인데요. 이 세 가지를 냈습니다. 세 가지. 담배 필 때 침 뱉는 이유 세 가지. 첫 번째, 담배를 피우게 되면은 이 담배 연기 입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때 약간 쓴맛이 난대요. 그래서 쓴맛이 싫어서 침을 뱉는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침이 나오잖아요. 침에 담배 연기가 섞이잖아요. 그럼 본인 스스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아, 이거는 더럽다, 몸에 해롭다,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이게 침을 퇴 하고 뱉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그냥 뱉는다. 예, 무의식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담배 피고 침 뱉고 요게 습관적으로 그냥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담배 피는 거야 뭐 본인들의 개인적 취향이니까는 뭘 할 수 없는 건데 뭐 침을 뱉고 이런 것들은 좀 약간 뭐 보기도 그렇고 뭐 이게 뭐 좋아 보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저도 이거 느낀 적이 있었는데 이게 통화 중에 담배를 피우잖아요. 그럴 수 있죠. 담배 피우는 도중에 전화가 오면 전화 받아야 되니까 통화를 필 수 있죠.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습관적으로 침을 뱉다 보면은 그 침 뱉는 소리가 이 수화기 너머로 <laughs> 반대편 사람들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보면 뭐지? 뭐지? 이럴 때가 있는데 그것도 약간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예의가 좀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뭐 담배는 개인적 취향이니까 뭐 국가에 세금 많이 내시는 차원에서 뭐 피는 거야 뭘 할 수 없지만은 뭐 건강하게 즐겁게 피시기 바라겠고요. 침 뱉는 건 그게 뭐 썩 좋은 그 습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세요. 화이팅!